가라, 워터파크 개장! <laughs> 워터파크 개장해! 이제 가자 그럼. 어, 이제 갈게요. 난 뭐 해도 상관없어가지고. 이거 랜덤이죠 근데. 와, 나미 싫어?
나한테 달렸어.
반갑습니다. 유튜브 털보형입니다. 오늘 롤 단일모드 나왔죠? 뭐 어쩌다 보니까 나미예요. 나미인데
난 걸음마일 때부터 도망갈수록
내가 극대 갈게. 야, 우리 센데? 야, 센데? 일로와, 힐 줄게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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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야, 나미 개쓰잖아. <laughs> 쟤네가 타겟팅하기 힘들 거란 말이죠. 들어와봐, 이 새끼야. 아, 이거 딜, 딜 되네, 이거. 덤벼. 덤벼. 이거 에이피랑 섞어서 올립시다. 이거 답은 구인수다. 이거 구인수다. 딜. 헤이, 리마. 미쳤죠? 딜 미쳐버립니다. 그냥 후드로 까면 돼요. 들어와? 들어와. 들어와. 그럼 들어와. 덤빌 거면 들어와, 이 새끼들아. 음. 그냥 후드로 까면 돼요. 음. 들어와, 이 새끼들아. 뜨자. 뜨자. 덤벼, 씨. 아, 은신 몇 갠데. 새끼들아. 이게 진짜 열받는 게 뭐냐면, 저 상대 아칼리들은 자기네 은신 스킬을 공유합니다. 어. 아, 너무 사기다.
가라, 워터파크 개장! <laughs> 워터파크 개장해! 서로서로 힐 쓰면서 버텨. 힐 쓰면서 버텨. 좋았다. <laughs> 좋았다. 바로 가실? 바로 가실? <laughs> 야, 우린 뭉쳐야 된다. 미드 밀고 가자. 미드 밉시다. 바론으로 미드 밀자. 타겟팅 헷갈리게 뭉쳐다녀 그냥. 써, 써, 써. 좋아. 좋아. <laughs> 뭔데? 밀어, 밀어. 그냥 밀어. 힐 주면서 밀어. 서로 힐 줘. 서로 힐 줘. 서로 힐 줘. 뒤에, 뒤에, 뒤에. 서로 서로 힐 줘. 버텨. 뒤에 왔다, 왔다, 왔다. 죽여. 온 거 죽여. 힐 줘, 힐 줘. 무시해, 무시해. 밀어버려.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최강캐 찾았다. 아, 시원하다. 아, 이 더운 날씨, 사십 도에 육박하는 무더운 날씨에 워터파크 개장.